울산산업고등학교 환경원예과를 소개합니다. 그럼 같이 둘러볼까요? 여기는 정문입니다. 정문을 지나 쭉 걸어가면 학교 정원이 있습니다. 장미터널과 연못도 있어 가벼운 산책도 할 수 있습니다. 일동 현관입니다. 마침 스승의 날이라 학생들이 예쁘게 꾸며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줄 아는 고운 인성의 학생들이 다니는 학교인가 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환경원예과의 실습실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실로 가보겠습니다. 케일, 상추와 같은 엽채류도 기르고 바질, 애플민트와 같은 허브 종류도 재배하고 있습니다. 온실에서는 주로 화훼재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곳곳에 학생들이 직접 심은 꽃들이 있습니다. 계란후라이 같이 생긴 마가렛 꽃이 바람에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온실 안에는 실습 수업에 사용하는 초화류 모종이 가득합니다. 아이들이 직접 씨를 뿌리고 싹을 틔운 모종들입니다. 주황색 메리골드가 활짝 꽃을 피우려고 꽃몽오리를 맺고 있습니다. 열매채소인 딸기도 보입니다. 조그맣지만 빨간 딸기가 달려 있습니다. 학교 텃밭으로 가보겠습니다. 텃밭에서는 채소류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 고추, 가지, 오이 등이 보입니다. 옆으로 블루베리 묘목도 보입니다. 아직 열매가 맺히지는 않았고 하얀 꽃이 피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화훼장식 실습실로 가보겠습니다. 화훼장식 실습실에서는 꽃꽂이, 꽃다발 만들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농업기계 실습실로 가보겠습니다. 농업기계 실습실에서는 농생명산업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계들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굴삭기 운전과 지게차 운전도 배우고 있습니다. 기계를 직접 조작하고 농기계를 운전하는 과정을 학생들이 특히 좋아합니다.
울산산업고등학교의 교훈은 책임과 배려입니다. 교훈을 바탕으로 전공 공부를 성실하게 해온 학생들은 다양한 자격증 취득은 물론 여러 대회에서 입상하기도 하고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였습니다. 실습실을 둘러보면서 울산산업고등학교 환경원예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환경원예과 수업에는 화훼재배와 화훼장식처럼 꽃과 함께하는 수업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농업에서 꿈을 찾아보아요.